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 장입니다. 삼백팔십 장. 찬송가 삼백팔십 장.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골로새 사 장 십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 십일 절까지 봅니다. 제가 십 절에 읽습니다. 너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음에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유스도라 하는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들은 할례파이나 이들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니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아멘. 일천번째 육천이백칠십오 번째 제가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찬양 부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능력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주님의 지혜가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주님의 능력이 없으면 나는 한순간도 못 삽니다. 주님의 생명이 없으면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것. 낮인 오직 한 분 바랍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 나의 주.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어려움을 당하면 그때 의지할 대상을 찾는 것이죠. 그때처럼 간절한 때가 없습니다. 그 에스더서 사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만의 계획으로 인해서 곧 죽게 됐잖아요. 다 몰살되게 됐을 때 그때 모르드개가 그의 조카 에스더에게 이야기합니다. 간절히 좀 구하라 그랬습니다. 우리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너희가 내가 해야 할 일은 간절히 구하는 거야. 기도하는 것이야. 그랬습니다. 시편 육십삼 편 일 절 말씀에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간절히 찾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가 언제냐면 힘들고 어려울 때, 고난의 틈바구니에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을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게 되는 것이죠. 힘든 일 없으면 하나님 안 찾아요. 그래서 고난은 오히려 내게 유익이라 시편 기자가 이야기를 했잖아요. 고난이 없었을 때는 그냥 그렇게 살았어요. 그래도 뭐 버텨낼 수 있으니까. 그러나 고난이 오면 그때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연단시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사도행전 십이 장 오 절 말씀에 이에 베드로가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 하나님께 기도했다. 간절히 기도했다. 그냥 기도했어요. 설렁설렁 기도했는데 그 초대교회 수장이었던 베드로가 감옥에 갇히니까 동력을 잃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 베드로를 위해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간절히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가끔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셔서 간절히 하나님을 찾도록 찾게 하셔요. 예수님도 이 땅에 계실 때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사 절 말씀에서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에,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었다 그랬습니다. 예수님도 십자가를 두고 간절히 기도하셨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뭐 언제 뭐 설렁설렁 기도하셨겠어요? 그렇지만 십자가가 딱 눈앞에 다가왔을 때 그때 간절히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복잡하고 낭망스러운 일이 있을 때, 앞뒤가 꽉 막혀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나와 간절히 주를 찾도록 찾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참 어려운 일들을 많이 당했잖아요. 어려운 일을 당할 때마다 그가 이겨낼 수 있었던 비결은 뭐냐면 하나님이 그에게 힘을 주셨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를 돕는 동역자들이 참 많았잖아요.
한 번은 사도행전 십구 장에 보시면 바울이 에베소에 가서 복음을 전한 그런 내용이 거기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바울은 그들을 변화시켜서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어 줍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해 손을 얹고 기도하니까 성령이 임해서 방언과 예언의 역사가 그들 가운데서 나타나기 시작을 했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 바울이 지니고 있는 손수건에 이렇게 또 앞치마를 가져다가 아픈 사람에게 이렇게 대기만 해도 막 기적적으로 막 낫는 역사가 나타난 거예요. 기도하니까 병이 물러나가기도 하고 악한 귀신이 떠나기도 했습니다. 그랬더니 에베소에 큰 소동이 일어났죠. 그 당시에 에베소는 아데미 신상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성령의 역사로 그 에베소 지역에 하나님의 은혜를 끼치게 되니까 우상을 숭배하던 사람들이 밥벌이가 없어진 거예요. 바울이 이야기한 게 뭐냐면 우상을 섬겨서는 안 됩니다. 우상은 죽은 신이에요. 아무 쓰잘데기 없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러면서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복음을 설파하기 시작을 했었죠. 그랬더니 데메드리오라는 은장이, 그러니까 은으로 세공을 하는 사람인데요. 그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큰 소란이 일게 됐어요. 왜냐하면 밥줄이 끊어지게 됐잖아요. 더 이상 신상을 못 만들면 자기 할 일이 없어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때 바울과 같이 다녔던 가이오하고 아리스다고를 사람들에게 그렇게 붙잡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그때 바울이 가이오와 이 아리스다고를 구하기 위해서 군중사위를 해주고 막 나가려고 그랬거든요. 그때 제자들과 바울에게 호감을 가졌던 몇몇 고관들이 나가지 못하도록 말렸어요. 결국 서기장이 그 당시에 그 무리들을 다 이제 진정을 시켜서 그 소란이 끝났습니다만은, 그때 아리스다고는 복음 때문에 죽음의 위기를 맞아야만 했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이십칠 장에 보시면 무슨 사건이 있냐면 바울이 이제 로마로 압송되어서 알렉산드리오 배를 타고 갔잖아요. 그런데 가다가 풍랑, 유라굴로 광풍을 만나게 됐잖아요. 그래서 배가 다 깨지고 사람들이 살 여망이 없어졌을 때 그때 아리스다고가 바울과 함께 그 배를 타고 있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은 아리스다고에 대해서 설명하기를 나와 함께 갇혔다 그랬습니다. 아리스다고는 바울의 동역자로 바울의 어려움 당할 때 함께 항상 옆에 있었던 사람이 바로 아리스다고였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그에 대한 뭐 기록이 그렇게 자세히 많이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바울의 협력자였다. 바울이 아리스다고를 볼 때 얼마나 힘을 얻었겠어요. 그렇잖아요.
예수님이 한 번은 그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고 난 다음에 그 다음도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왔잖아요. 소문을 듣고 그렇게 수소문해서 예수님 계신 곳 찾아왔어요. 그래서 그 다음 날도 그들은 예수님께 떡을 얻어먹기 위해서 그렇게 빵을 얻어먹기 위해서 왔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내가 하늘에서 온 산떡이야. 너희들은 오늘 먹을 것은 다른 떡이 아니라 나를 먹어야 돼. 그랬더니 사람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잖아요. 어제 기적을 베풀었더니 오늘 이상한 말을 하네. 오늘은 이상하게 엉뚱깽뚱한 이야기를 한다고 하면서 사람들이 다 떠났어요. 사람들이 있었을 때 예수님 마음도 기쁘고 흔쾌하고 좋았는데 떠나고 나니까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베드로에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제자들에게 이야기하잖아요. 너희들도 떠나려느냐. 그러니까 베드로가 아, 생명의 말씀이 주께 있는데 우리가 어디를 떠나요? 안 떠날 거예요. 그때 예수님도 위로를 받았어요. 하나님이신 예수님도 이 땅에 계실 때 그의 마음을 알아주고 협력해 줄 때 힘을 얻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마찬가지예요. 바울도 사명에 불타 주의 일을 한다고 하지만 주변에서 억울하게 만들고 힘들게 만들고 복잡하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을 때 그곳에서 일하기가 참으로 힘들었어요. 그런데 그때마다 바울을 돕는 사람은 아리스다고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때문에 힘을 얻고 용기를 얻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주의 일은 어마어마하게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있어줌으로 주의 일들을 감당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새벽기도 이렇게 나와 주신 것이 하나님의 일이에요. 막 큰, 뭐, 큰 일을 감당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작은 일 하나에도 정말 주께 하듯 하면 하나님이 그것을 받아요. 그래서 여러분 봐보세요. 그 달란트 비유도 보면 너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면 내게 큰 일을 맡기겠다 그러잖아요. 하나님은 작은 것 하나에 충성하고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요. 우리 집사람도 그렇고 저도 그랬는데 이번에 그 홍자 집사님네 심방을, 개업 심방을 갔는데 장로님들이 다 참석했어요. 어휴, 너무 좋아요. 보기 좋아요. 그런 게 작은 하나가 힘을 주고 용기를 주고 은혜를 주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날 친구가 왔는데 그 홍자 집사님 친구분이 인천에서 오셨더라고요. 교회 권사님이라고. 그분을 통해서 자기가 예수를 믿게 되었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분이 그런 이야기를 해요. 목사님, 교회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성도들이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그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작은 것 하나 우리가 힘쓰고 애쓰고 노력하고 관심을 가져주면 그게 하나님의 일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리스다고는 어마어마한 일을 감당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바울 곁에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바울이 힘을 얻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기 보니까 힘들 때 어려울 때마다 곁에 있었어요. 여러분 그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어려울 때 친구가 진짜 친구다. 뭐 일이 잘 풀릴 때, 기쁜 일이 있을 때, 뭐 반가운 일이 있을 때, 뭐 그렇게 하는 거 같이 있는 거 쉽지 않잖아요. 쉽잖아요. 그런데 어려움을 당했을 때 그때 진짜 가짜가 가려지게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야기하는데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 말씀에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라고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그랬습니다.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야기는 나도 고난당했으니까 너도 고난당해야 돼요. 그런 이야기가 아니죠. 복음을 위해서 고난을 받아. 그러면 하나님이 주신 축복과 영광이 임할 거야. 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주의 일 하다 보면 힘들고 어려운 때 있잖아요. 낭망스러운 때가 있잖아요. 갑자기 막 불어닥치는 광풍이 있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할 건가? 그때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을 가지고 전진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 반드시 그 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축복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은 영광 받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말씀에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다 그랬잖아요. 우리는 예수님이 누리는 영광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그리스도가 당하셨던 고난에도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돼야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고난은 누구나 받기를 싫어하잖아요. 그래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고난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우리가 안다 할 것 같으면 우리는 힘들 때 어려울 때도 주님과 함께 있는 사람들이 돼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요. 우리 남원성결교회 모든 성도들은 정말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고난도 이겨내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마가가 나오는데 마가 단어 앞에 하나가 딱 붙는 게 있는데 바나바의 생질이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마가가 누구냐면 마가복음의 저자이고 어, 이 마가 요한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요한이라는 이름이 많이 있잖아요. 뭐 세례 요한, 또 예수님의 제자였던 요한이 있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내용, 이 사람은 마가 요한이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나바의 생질이라 했으니까 누이의 아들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바나바와 마가는 친척 관계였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도행전 십 장에 보면 바울이 이제 예루살렘에서 일을 마친 후에 바나바와 마가를 데리고 안디옥으로 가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바나바와 이 바울과 바나바가 구브로에 일 차 전도여행을 가게 됐는데 마가를 데리고 가게 되셨습니다. 그러나 소아시아의 그 버가에 도착했을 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마가가 중도에 그냥 돌아와 버렸어요. 선교여행을 그냥 중도하고 그냥 돌아와 버렸습니다. 어, 병이 나서 그런 것은 아닌 것 같은데 분명히 뭔 감정적인 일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 마가는 부자였잖아요. 그의 집에서 마가, 마가의 다락방이 있었으니까 백이십 명의 성도가 들어가서 운집해서 거기서 막 집회도 하고 예배도 드릴 정도니까 엄청나게 부자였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자였던 마가, 그 집 아들 마가가 힘들고 어려운 일 버겨낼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그냥 중도에 아유 너무 힘들어 그래서 위약해서 그런지 돌아와 버렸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주, 말씀드린 대로 이 차 전도여행을 가는데 바울과 바나바 이 마가 문제 때문에 다툼이 일어났었어요. 그럴 정도로 바울에게 마음에 정말 상처를 안겨줬던 사람이 마가예요. 그런데 봐보세요. 그렇게 상처를 안겨줬던 마가, 중도에 실망을 안겼던 마가였는데도 불구하고 바울은 끝내 마가를 다시 찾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영원히 버림받을 사람이 없어요. 끝까지 여러분 관심 가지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용서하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일 절 말씀에 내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디모데에게 부탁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다 그랬어요. 진짜 필요한 사람, 은혜의 사람이 되었다. 그렇게 되기까지 누가 조력자가 됐습니까? 바나바였습니다. 바나바라는 사람은 어떤 이름의 뜻이에요? 위로자라는 이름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든 그 사람에게 가면 위로를 받는 거예요. 용기를 얻는 거예요. 변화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이런 사람들 이 시대에 바나바가 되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되는 것 중요하죠. 그러나 바나바는 더 중요하다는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바나바 때문에 바울이 하나님의 일에 위대하게 쓰임받게 됐죠. 그렇게 유약했던 마가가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가 됐잖아요. 여러분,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은 그 사람을 바로 세우는 길이 아니에요. 위해주고 사랑하고 관심 갖고 늘 협력해주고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를 변화시켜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울도 참 대단한 사람이에요. 자기와 맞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끝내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를 품은 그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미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사람, 세계에서 가장 이름이 많이 알려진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뭐냐면 아브라함 링컨 아닙니까?
그가 그렇게 존경받고 인정받고 사랑받을 수 있는 비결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 그는 넓은 마음을 가졌어요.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실 링컨은 초등학교도 채 못 나왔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배움이 짧았던 사람이에요. 그러니 그가 서른세 번의 낙마를 했어요. 뭐 기초의원부터 해서 주지사부터 해서 대통령, 부대통령, 대통령 되기까지 서른세 번의 실패를 맛봤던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자기를 이겨냈던 사람이 아브라함 링컨인데요. 그 중에 스탠트란 사람이, 스탠톤이라는 사람이 링컨을 향해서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교활한 어릿광대, 오리지널 고릴라다. 고릴라를 구경하려면 아프리카로 가지 말고 일리노이주로 가라. 거기 가면 링컨이 고릴라를 만날 것이다. 링컨이라는 고릴라를 만날 것이다. 그런 독설을 퍼부었어요. 근데요, 아브라함 링컨이 대통령이 되니까 그 막말하던 스탠톤을 국방부 장관으로 임명했어요. 나 우리나라도 이런 대통령이 있으면 좋겠어요. 막말하고 비판하고 저주하고 막 그렇게 무시했던 사람을 오른팔 국방부 장관에 딱 앉혀놓은 거예요. 그리고 깍듯이 예우를 갖췄어요. 후에 아브라함 링컨이 암살을 당했잖아요. 그 링컨의 그 죽음을 깊이 애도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스탠톤입니다. 그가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링컨의 시신 앞에서 세계 역사상 가장 위대한 통치자가 잠들었다 그러면서 슬퍼했다고 그래요. 링컨은 스탠던, 스탠톤이 했던 말, 행동 다 털어버렸어요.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에요. 누구는 싫은 소리 듣기 싫어서 지 말만 막 뭐 이야기하다가 끝내버리고 남 이야기 들으려고 안 하잖아요. 근데 아브라함 링컨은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대통령이 됐어요. 여러분, 바울도 마찬가지로 마가 일 차 전도여행 때 자기에게 실망을 주고 아픔을 줬던 그런 인물이었는데 불구하고 그는 그리스도의 마음, 넓은 마음으로 그를 품어 주었습니다. 여러분, 넓은 마음의 소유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마가처럼 변화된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위해서 늘 힘쓰고 애쓰고 살아가는 은혜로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을 바라봅니다. 그 주님을 가장 닮았던 바울이 자기에게 어려움을 끼쳤던 모든 사람들을 또 함께한 사람들을 잊지 않고 기도하는 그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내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사람 용서하는 마음을 갖게 해주시고 긍휼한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기만 원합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끼쳐준 사람들을 결코 잊지 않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승리하도록 하나님이 저희들의 삶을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 위로교통은혜 충만한 역사가 오늘 말씀을 받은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합심해서 기도합니다.